충남도가 운영 중인 충남 외국인 주민 통합지원 콜센터가 지자체 외국인 주민 지원 우수사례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전국 최초, 전국 유일의 외국인 주민 지원 콜센터는 이제 전국적인 외국인 서비스 기관으로 자리매김했다는 평가입니다. 지난 9일 행정안전부는 지역별 특성에 맞는 외국인 주민 포용과 지원 정책 사례를 발굴하기 위해 지자체 외국인 주민 지원 우수사례 발표대회를 열었는데요. 행정안전부에서 전국 48개 지자체가 참가한 가운데 각종 심사를 거쳐 충남도의 충남외국인주민통합지원콜센터 운영 사례를 최우수 사례로 선정했습니다. 충남외국인주민통합지원콜센터는 충남도의 외국인 주민 사회통합 주요 핵심 사업으로 지난 2017년 5월 도내에서 외국인 주민 수가 가장 많은 천안역 인근에 문을 열었는데요. 외국인들이 체류하는 동안 다양한 행정 서비스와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각종 생활 상담도 해주고 있습니다. 영어, 중국어, 베트남어 등 16개국의 언어 서비스를 지원하는 콜센터의 직원들은 대부분 각 나라를 대표하는 외국인 주민인데요.
외국인 근로자, 외국 국적 동포, 결혼 이민자 등과 기관 및 한국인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주로 노무 문제나 체류 및 국적, 의료 통역, 교육 접수, 일상생활 상담 등을 제공하고요. 저도 같은 외국인으로서 한국 사회 적응에 도움 줄 수 있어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한국의 법도 몰라고 예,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 예, 도와줄 수 있는 거 예, 보람 많이 느끼고 너무 좋았습니다.
외국인 주민 통합지원기관인 콜센터는 첫 해에만 17,057건의 상담 건수를 기록했고 이후 해마다 상담 건수가 증가해 2018년 36,805건, 2019년 40,690건, 올해 11월 기준 60,794건을 기록해 누적 상담 건수 15만 5,256건을 기록 중입니다. 특히 올해의 경우 11월 기준 상담 건수의 절반 이상인 30,480건이 도내 지역을 제외한 전국 이용 건수로 집계됐는데요.
코로나19 상황에서 입국한 외국인들의 자가격리 모니터링이 필요했을 때 16개 언어가 지원이 가능한 우리 콜센터에서 주말, 야간, 공휴일 다 근무하면서 그 일을 해냈습니다.
이 같은 노력으로 충남 외국인 주민 통합지원 콜센터는 10월 실시한 이용자 만족도 조사에서 문제 해결 능력 85%, 문제 이해 능력 91.9%, 정보 제공 능력 87.2% 등 고객 만족도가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직원들의 역량 강화라든가 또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잘 정착할 수 있는 이런 방향으로 잘 설계를 하면서 더 열심히 일을 하고자 합니다.
충남 외국인 주민 통합지원 콜센터 대표번호는 1522-1866번이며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외국인도 주민입니다. 충남 외국인 주민 통합지원 콜센터와 같이 외국인 주민을 위한 사회적 지원망이 확대돼 보다 따뜻한 대한민국이 되길 희망합니다.